Four, three, two, one. 파멸의 불 시작.
이렇게
어, 본진이라서 되게 가깝다.
개인 생존기 쓰세요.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세포가 지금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잘 피해서 이동하세요.
처, 예, 처음엔 쓰지 말죠. 처음엔 널널하니까.
그러죠. 그냥
도망치세요.
예.
가요. 달려요. 더 와요. 더. 상계하시고 상계하시고 상계하시고.
황폐하고, 예, 본진 쪽으로 고개 돌려드릴게요.
아, 양꾼 혼자 맞고 들어가지 마요.
자, 아무도 안 들어가고 있어요.
본진 쪽으로 살짝 살짝 붙으시고 대상자는 빠지시고
붙여드릴게요. 예, 조금 붙여드릴게요.
보스 도발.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근딜 쪽으로 뭉치세요.
도망치세요.
일 번 세포 올려주시고 이동해서 바로 상계.
파멸의 불 시작.
지금 앞으로 좀 뺄게요.
이 단계.
이 단계 불 빠르게.
넘어갔어요. 넘어가 버렸네.
파멸의 불 잡으시고 살짝 뺄게요. 얘를.
혼돈 대상자들.
혼돈 대상자 본진 우측으로 빠지라 그랬어요. 본진에 방벽 올리시고요. 다, 다 끊어요. 다. 세 개 다 끊어요.
나가요, 한 분.
개인 생존기 쓰세요.
암사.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도망치세요.
요.
이 번 세포 주시고. 본진 너무 뒤에 가 있지 마세요. 앞으로 붙으세요. 앞으로 붙어도 돼요. 대상자들만 빠지면 되니까.
졸라요.
그 똥개 바닥 피하셔야 돼요.
차단하세요. 보스 도발. 차단하세요.
재활 올려요, 재활.
소환사 등장.
똥개 바닥 피하시라 그랬어요.
차단하세요. 도망치세요.
그냥 달리고. 원거리 분들은 똥개부터 잡으시는 거고, 구석 다 풀어요.
이거 추,
하나 풀고,
뭐 추방 나오면은
바닥.
두 개 하나 더 풀고, 힐업하고, 평온
차단하세요.
아,
올리시고,
개인 생존기 쓰세요.
방금 혼돈 본진 제대로
풀어요, 풀어.
차단하세요.
쓸었어요.
지옥불 주문 소환사 등장.
네. 전데 누님이 <laughs> 저랑 겹쳤네요, 위치가.
아이고 이거 혼돈 이렇게 막 아, 아이, 근데 그나마
어, <laughs> 이렇게가 뭐 본진은 가로질러서 막 뿌리시면 안 돼.
도망치세요.
뭐 탱만 맞추긴 한 것 같은데 다행히.
일 번 세포 주시고.
삼 단계.
자, 이제 탱 들어갈 거니까 일 조
반지
추방 절로 들어갈게요.
분들 조심하세요.
아낄게요.
계단 쪽으로 들어갈게요. 계단 그 앞에. 일로 오세요. 일 조. 계단 쪽.
일 조, 일 조 따라가요.
제 바닥에.
저 바닥으로.
첫 차단 제가 볼 테니까 두 번째 차단을 브라우니님이, 아 아니다. 법사님들이, 아 도정님이 보시면 되겠다.
산개 준비.
상계하시고 약상계하세요. 밖에 분들 상계.
바닥 피하시고요. 첫 차단 제가 보고 다음에 도정님 빼드릴게요.
산개하세요.
바닥. 오케이, 두 번째 차단 됐고. 별 나와요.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아.
별. 아 이거 날라갈 텐데 누구. 됐다. 저희 나왔어요.
어, 나 날라가겠다.
제 집 올리시고요. 올, 다 끊어요. 다. 제 집 올리시고. 로트리님 평온.
산개 준비.
역류 나오니까 사-, 상기하세요.
이거 <clears throat> 저 잡, 잡, 아, 그 잡고 죽이시지.
Four, 산개하세요.
준비 오네.
별 잡고 나가시지.
이조.
자, 이 조, 이 조 들어오세요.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 조. 이 조 바닥으로 들어오세요.
이 조, 이 조. 이 조부터요.
이 조 들어오시고 나머지는 나가고. 타이님 안에서 죽었어?
아, 그 마지막 별이
아, 별, 별 처리 안 하고
제가 하나 데리고 갈게요.
예.
들어가셔가지고.
저 데, 아이고, 이거 뭐야.
어, 저 여기서 윤회할게요. 에, 들어왔네.
예, 들어 윤회하셔가지고 같이 나오시면 될 듯.
같이 잡고 오시, 어, 같이 잡고 나가면 돼요.
예.
공허의 별 잡으시고. 원딜 분들 잡아요.
이거 땡겼어요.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이거 쫄 처리해야 돼요.
잡았어요?
예.
자, 나가요, 이제.
사, 사 미터 상계. 아, 육 미터구나.
블러드 올렸어요? 아, 오케이.
네, 올렸어요.
네, 올라와 있네요.
반지 올릴게요.
이거 이대로 잡아도 될라나?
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마귀 처리도 잘 되고 있고. 방벽, 방벽 본진에 올려주시고
자살주 누가 할까요? 자살주?
빠질게요.
적당히 올려주시고 빠지고
자살주
자살주
빠져요. heal up 하는 거.
존스님.
존스님이랑 존스님이랑 도정님 오세요.
존스님 어때요?
존스님 도정님 오세요.
누구랑 누구야?
존스님이랑 도정님.
말이 좀 늦었는데, 아이고, 일 초, 이 초 들어갔어요.
아 이거 피차겠는데? 예. 아 이거 한 어.
어, 나 들어와.
들어왔어요.
두 분 들어오셨네.
겨우 들어왔네.
그러니까 겨우
저희는 여기서
고인흑성 다 올려요.
들어왔어. <laughs> 빨리 말해주지. 나 멀리 있는데.
얘, 얘, 얘 랜드만 밀고.
잡았네요.
일반은 뭐 대충 해도 잡히는 거라.
그러니까 이게 저는 사실 그래서 걱정이에요.
그래도 이조까지 들어가 봤으니까 볼 거는, 보는 건 다 봤어요.
이거 동영상 다 봐도 돼요?
봐요?